자, 지금 보니까 408번에는 지금 보니까 요 함수가 x에서 x로의 함수라고 돼 있고, 자, f 함수는 1대1 대응을 만족해야 되고, 얘는 항등함수, 자, 얘는 상수함수래. 맞아? 그 다음에 이제 문제에서 요런 조건들을 준 다음에, 자, 이제 요거의 결과값을 구해라 이렇게 나와 있거든. 자, G하고 H는 찾기가 쉬울 것 같아. 맞지? 사실. 자, 그럼 얘는 일단은 먼저 봐봐. 항등함수란 건 어떤 거야? X 넣었을 때 X 나오고 Y 넣었을 때 Y 나오고 1 넣었을 때 1 나오고, 맞지? 2 넣었을 때 2 나오는 게 항등함수잖아, 맞지? 그럼 얘는 지금 했을 때 여기 있는 이 부분은, 자, G8은 얼마로 나와야 되니? 8로 나와야 되지? 맞아? 그 다음에 자, 상수함수라는 거는 다 같은 값으로 나와야 되는 거인 거 맞나? 맞지? 그럼 얘는 봐봐. 자, G4가 얼마야? G4가 아, 뭐야? 얘는 G8이 8이니까 얘는 G4는 얘는 4가 돼야 되지?
4.
맞죠? 그럼 봐봐. 상수 함수는 어떤 걸 넣었을 때 그 결과값이 항상 같이 나와야 돼. 근데 얘는 H2가 4니까 얘는 전부 다 그 결과를 어디에 도달하겠다는 얘기야?
4.
4에 전부 다 도달하겠다는 말이야. 상수 함수는 다 같은 y값을 가져가는 거니까 얘는 뭐 2고 이런 건 중요한 게 아니라고. 얘가 지금 4인 게 중요한 거야. 맞지? 그래서 뭐 H4를 물어도 뭐를 물어보는 거야? 4가 나온다 이 말인 거야. 이해되겠지? 그럼 지금 8하고 4는 해결이 됐고 우리가 찾아야 되는 거는 이 F 함수만 그려서 한번 찾아보면 되겠네. 맞지? 자, 찾기가 어려울 때는 벤 다이어그램 그린다. 알지? 시각화해서 문제 푸는 게 훨씬 쉬우니까. 자, x는 일단 2, 4, 8. 자, 그 다음에 x에서 x로의 함수니까 2, 4, 8. 자, 그 다음에 자, 문제에서 지금 결과를 보니까 F8과 F2를 곱했을 때 그 결과가 F4하고 같아야 된대. 맞지? 그러면 나오는 함수값은 2, 4, 8 세 개거든? 그럼 어떤 두 수를 곱해서 어떤 두 한 수가 나와야 돼. 반드시 얘가 뭐가 돼야 될까? 8이 돼야 되잖아. 맞지? 이렇게 두 개 곱하면 얘 돼도 이렇게 두 개 곱하면 얘 안 나오잖아. 맞지? 이런 거 곱해도 안 나오잖아. 무조건 어떤 거, 뭐 F8과 F2가 뭔지 모르나 F4는 우리가 확실히 얘는 8로 가야 된다 사실 알 수 있다고. 되겠나? 자, 그럼 이제 끝났어. F8이 얼만데? 4. 그럼 F8은 4로 이동할 거고 F2는 2로 이동하겠네. 이해되겠지? 그래서 얘는 F2는 2니까 얘는 2 플러스 8 플러스 4.